안녕하세요. 오늘 두바이 초콜릿 먹어보겠습니다. 두바이 초콜릿을 이렇게 보면 이거 자르르 만들어놨거든요. 오늘 자, 이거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이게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초코라는데요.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샀습니다. 제가 2만원 초콜릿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맛은 비슷할지. S M R. 이거 2만원 초콜릿 같아요. 2만원 초콜릿. 엄마 한 주고 갔어요. 엄마.
진짜 누가 초콜릿이야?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대박. 너무 맛있어. 카다이프랑 카다이프 엄청 고소해요. 그리고 이거 잼이 이 저희 친구가 이게 파스타치인 줄 알았대요. 아, 사촌이 그랬어. 사촌. 서범이라고. 너무 맛있어.
남은 건 아빠 드릴게요. 아빠 줄게요. 안녕. 안녕.